세드릭! 모두 세드릭의 과일나무를 좋아해요.
예, 네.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네요. 그래서 말인데요. 제가 착한 일을 지금보다 더 많이 할 수 있게 좀 도와주세요.
정말이요?
많이 하고 싶어요. 사실은 계속 하고 싶어요. 아우, 제발 어떻게 하면 착한 마음 세드릭이 될 수 있는지 알려주세요.
몇 가지만 알려줄게요. 착한 일을 잘 할 수 있는 법. 마음 열고 주위를 보세요. 우울한 사람이 있는지. 저기 저 소녀 마음껏 뛰질 못해요. 자, 어떻게 할까요?
이러면 되지요. 발에 스프링 달아주면
공을 넣도록 도와준다면 착한 마음의 세드릭 될 수 있어요.
소녀를 웃게 만들었으니 와, 나도 착한 사람이 된 겁니다.
아주 잘하셨어요, 세드릭. 저 여자아이를 잘 도와줬어요.
와우! 내가 왜 이러지? 새로운 능력이 생긴 거야? 도와줄 사람이 또 있나 같이 찾아봐요, 소피아 공주님.
좋아요. <laughs>
이번엔 높이 높이 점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다. 네, 저리 가, 가라고. 이 귀찮은 새들아. 허이, 허이, 허이. 으아! 코가 부리가 됐어. 또 저주에 걸렸나 봐. 소피아 공주님, 저 지금 빨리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어요.
지저분한 집이 있다면 깨끗하게 청소해줘요.
나를 만난 사람, 운이 나쁜 사람, 그 덕분에 새 능력 생겼죠.
우울한 친구 만나게 되면 선물 줘요. 착한 사람 되고 싶다면.
착한 일을 하다가 닭살이 돋아도 착한 사람 세드릭이 될 겁니다. 네, 머지않아 달라진 절 보게 될 겁니다.